음악과 오디오를 즐기는 가이드 샘튜브 오승영입니다. 자, 두 번째 업체 이제, 이제 많이들 아시죠? 런던오디오. 런던오디오 부스는 두 달 전에도 이번에도 대단히 사람들이 많이 붐볐어요. 제가 지나가다가 잠깐 들어와 보려다가 사람들이 많아서 이게 틈을 비집고 들어올 수가 없어서 다시 돌아가고, 그러고서 다시 촬영을 하는 일정을 잡았습니다. 브랜드와 함께 이분도 이제 좀 어디서 길에서 보면은 이제 아마 익숙하실 거예요. 자체 유튜브도 하시고 샘튜브 통해서 저희도 첫 편을 인터뷰를 같이 하셨던 유 사장님을 여기서 또 다시 만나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좋으시겠어요. 이 런던 오디오가 점점 발전하는, 예? 두 달 사이에 또 점프를 하시고,
아이고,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
예, 신제품들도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난 저부터도 제 영상 찍으면서 한 얘기인데 신제품이 도대체 몇 개가 나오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 사이에도 뭐가 게이트 에이씨는 저희가 이제 뭐 다루기도 했지만, 그리고 모르는 제품들이 뭐 그 사이에도 많이 나온 것 같아요.
네, 네, 네. 제가 뭐 신제품 만드는 취미니까. 취미가 신제품 만드는 거 즐겁습니다.
예.
신문 들어도.
이게 이렇게 말하면 이제 케이블이 체질인 분이라고밖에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케이블이 이제 일이 아니라 좋아서 만드는 게, 나는 줄을 꼬아서 오디오 신호를 어떻게 더 소리가 좋게 나오게 하는지 이런 거 하시는 그런 분이라서 런던 오디오의 어떤 브랜드 칼라는 거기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쇼는 그래서 어땠어요? 이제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
어, 예상보다 더 많이 관심을 보여주셔가지고, 예, 많이 오셔서, 어, 솔직히 당황했어요.
제가 보기에도 예, 예,
이건 처음, 이런 건 처음이거든요. 이렇게 북적거리는 거는.
예.
예.
그 다른 부스랑 미안한 얘기지만 옆에 부스, 바로 옆에 있는 부스들하고 좀 약간 좀 비교가 될 정도로 저기는 뭐 하는 곳인지 저 끝에 방은 막 이러면서 사람들이 궁금해했을 것 같아서, 이번에는 그러면 어떤 제품들, 신제품들이 그 주로 이번 오디오 페어에서 좀 소개하거나 알리려는 제품들은 어떤 거였나요?
뭐, 뭐, 이제 뭐 알릴 거는 이제 여기 세팅이 되어 있는 거 전부 다 알리려고 갖고 오긴 했는데요.
아우, 예.
예, 이제 얼마 전에 이렇게 리뷰해 주신 그 게이트 시리즈.
그 최신 제품, 제일 최근 제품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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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최근 거 제가 정말 작정하고 가격을 녹죽기로 짰습니다.
예, 음. 예. <laughs> 근데 그 문구를 봤는데 유튜브 상에서는 똑같이 말을 옮길 수가 없어가지고 일 미터는 이십팔만 원, 일 점 오 미터는 삼십이만 원.
네. 아, 그렇군요. 예. 네, 네. 네, 네.
제가 이제 이게, 이게 맞는 가격이냐 한번 두 개가 하나 가격도 채 안 된다 뭐 이런 문구를 써서 소개를 했었는데, A, A는 아시겠지만 이제 은 도금선이고 C는 실은 오씨씨선이었는데 그게 이제 제일 최근 제품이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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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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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의 제품들도 뭐 많이 쌓여 있는 것 같아요.
네.
그 뭐 파워 케이블도 만들어 놓은 거 있고, 예.
음.
물론 이제 그 소비자들을 위해서 기획해서 만드는 것도 많지만 기본적으로 제 시스템의 필요 때문에 만드는 것들이 많아요.
네. 음, 음.
그게 음. 사실은 대부분이라고 봐야 되죠. 파워 케이블도 이제 그래서 만든 거 제가 쓰려고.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쓰려고 보니까 대충 만들 수 없지 않습니까? 제가 만족스러워야 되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그러다 보니까 너무 기대 이상으로 좋은 결과가 나와서 이걸 상품화 시키자.
음, 음.
예, 그렇게 한 게 대부분이죠.
맞아요. 그 런던 오디오의 시작도 그랬고 런던 오디오의 현재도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런던 오디오가 이번 오디오 엑스포 이천이십사 년 이번 쇼에서 들려주려고 한 소리는 그건 어떤 컨셉이었는지, 스피커도 좀 바뀌고 뭐, 어우, 뭐 장비들이 엄청나게, 아마 제일 숫자로 보면 이번 오디오 페어 저희가 본 중엔 제일 많은 제품이 자리를, 뭐 케이블은 말할 것도 없지만 그렇게 진열이 돼 있는 부스였는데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번 저희 한번 듣고서 그러고 얘기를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먼저 좀 들어보시죠.
자, 저는 이 제프롤랜드 시너지를, 이 마크 투지만 저거 맞아? 복각 아니야? 순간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오랜만에 봤어요. 그리고 <laughs> 스펙트럴 pre도 마찬가지고 런던오디오 유 사장님의 성향을 좀 짐작할 수도 있고, 스피커는 또 피엠씨 팩트 십이 시그너처예요. 지난번엔 기억하시는 분들은 팔이었다는 걸 아마 아실 거예요.
예, 네.
업그레이드 됐어요. 그리고 좀 이따 뭐 그런 얘기도 해드리겠지만 파워앰프는 tri-amping을 하셨고, 또 프리앰프는 또 이 피엠씨의 squawker와 tweeter의 볼륨을 서로 또 다르게 그렇게 설정하셨죠.
아, 정확히 말씀드리면 어, squawker만.
네. 네.
예. 왜냐하면 그 고음용 파워 케이블은 뒤에 레벨 조정하는 게 있습니다. 누르면.
음, 음, 음.
예, 그래서 그건 문제가 없고, 저음용은 어, 뭐 손댈 필요가 없이 느꼈고, 어, 근데 이제 squawker만 볼륨 조정이 안 돼요.
네. 예. 네.
그래서 예, 그 신호만 빼서, 예, 예, 예.
그래서 그거만 따로 pre를 시너지에다가 맡긴 거죠.
그게 이제 그 일 대 삼 분배 케이블 이번에 새로 나온 거예요.
네.
그게 뉴턴이라고, 예, 그게 그 고음, 중음, 저음 가닥이 나, 서로 특성이 다른 가닥이 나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중음만 빼서 시너지에 꽂았죠.
네.
그래서 squawker 볼륨은 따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나는 pre가 왜 두 개일까도 궁금했고 스위칭 해가면서 쓰시나 그랬거든요. 근데 그게 둘 다 동작을 해서 전 유닛이 소리 낼 때, 특히 squawker의 볼륨을 조절할 때 쓰려고 시너지를 가져오신 것 같아요. 이렇게 들어보면 tri-amping이기도 하고, 사실 이 팩트 십이 시그너처는 컨트롤, 특히 저음을 이렇게 잡아내는 게 사실상 불가능해요. 일단 저음은 그 long 에이티엘을 통해서 소리가 어느 정도 양감을 갖게 만든 스피커란 말이에요. 앞에만 슬림하게 만들고, 그죠?
근데 그거를 굉장히 잘 활용하시는 게, 일단 tri-amping을 하기도 했지만 본인의 케이블은 내가 앰프만 붙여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내가 이 소리를 내 스피커에 맞게 맞춘다, 이런 자신감과 뭐 그게 이미 전제되어 있는 그런 세팅이었을 거란 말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소리 자체가 일단은 monoblock인데다가 tri-amping을 하니까 좌우 분리가 일단 기가 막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소리 자체가 좀 피엠씨 팩트 십이가 이거보다 어떤 면에서는 더 타이트하게 내는 소리는 들어본 적이 있는데, 이렇게 좌우가 입체적으로 이렇게 분리가 돼서 풍부한 소리를 뽑아니까, 풍부하다는 거는 양감뿐만이 아니라 그 전 대역에서 소리가 빼곡하게 나오는 이런 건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
네.
그게 예, 케이블의 영향도 당연히 있겠지만 사장님이 내고 싶은 소리가 이런 쪽이었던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그 지금 말씀 정확히 하셨는데 좌우의 무대감도 있지만 안길이 레이어도 굉장히, 예.
예. 아유, 전간 폭도
근데 사실은 이 방이 룸 튜닝이 전혀 안 됐거든요. 디퓨저도 없고, 예, 예, 예.
그렇죠. 천장도 약간 올려요. 음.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데도 안길이가 느껴진다는 평을 많이 하셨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오디오쇼, 오디오, 어, 엑스포를 준비하기 위해서 이 세팅을 한 게 아니고, 그 저의 시청실에서 다듬고 다듬고, 저희 시청실에도 흡음재가 없거든요.
어,
작업실에, <laughs> 작업실 겸 시청실이니까. 그렇게 해서 하-, 예, 그걸 옮겨온 것 뿐입니다.
그대로 옮겨 오셨군요, 보니까. 예, 소리 자체가 뭐 이렇게 최근에 하이엔드의 트렌드를 따라가는 소리는 아니에요.
맞아요.
오히려 좀 클래식하고, 제가 늘 이 런던 오디오 케이블을 들으면서 어 이거 뭔가 다르다라고 느꼈던 건, 그래서 런던 오디오의 소리라고 느꼈던 건 뭐냐면, 음원에 있는 소리를 다 끄집어내되 언젠가는 끝에서는 한번 마감을 매끄럽게 하고 끝난다는 거예요. 음악의 뉘앙스를 좋게 하고, 그 결과는 전 대역의 소리가 풍부하게 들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은 신호가 지나가도 그게 원래 시청자한테 들려주고자 한 소리였다면 또렷하게 들리게 한다는 거예요. 아주 그런 소리들이 어, 지난번 소리에서 일단 스피커도 업그레이드 됐지만 전체 시스템, 그 다음에 케이블이 또 더 많이 동원이 돼서 이 숫자가 늘어날 만큼 케이블이 많이 들어갔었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생겨난 그런 결과물이 아닌가 싶어요.
네네.
아마 많은 분들이 잘 듣고 가셨을 것 같습니다.
반응들이, 어, 흔히 이렇게 시연을 해주는 곡들에는 반응이 별로 없으셨고,
아, 저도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음.
제가 나름 준비한 피엠씨에 제일 잘 맞는다고 생각하는 음원들이 적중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첫째 날 반응이 좋아서 둘째 날은 식사하고 와가지고 숙소로 안 가고 여기서, 어, 열두 시 넘게까지 음원을 고르고, 예, 또 준비를 했죠.
네. 아, 그러셨을 것 같아요. 네. 이야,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뭐 깜짝 놀랄 만큼 호응들이 많으셨어요.
음, 음. 그거를 그렇게 두세 개를 나누고 싶진 않은데 저도 뭐 이렇게 트렌드를 따라가는 소리가 조금 더 첨예하고 좀 더 음원에 있는 그런 해상도를 추구하는 게 최근에 신제품들이라고 하면, 그게 케이블이든 스피커든 앰프든 플레이어든 그런 쪽이라고 한다면, 지금 런던 오디오라는 케이블을 포함해서 유 사장님이 이렇게 구현하는 그런 사운드 자체가 조금 클래식해요. 그래서 클래식한 소리에서의 그 원래 들려야 되는 소리들이 다 들리게 하는 거, 이런 거. 그래서 오히려 팬들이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 제가 클래식한 사람이라서 그런지 <laughs> 모르겠는데, 뭐 저는 제가 뭐 클래식하게 만들자고 한 게 아니라 어쨌든 어차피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어, 어떤 면에서 그래요, 제가 보기에는. 음. 음.
케이블이든 오디오든 다 개성이 묻어난다고 생각해요.
네.
그 제품의 국가, 국민성이 그 제품에 녹아들고, 어, 그러니까 사실 저 개성도 이 케이블에 묻어나는 건데, 뭐 지금 말씀드리니까 제가 클래식한 것 같습니다.
음, 만든 사람의 어떤 성향, 그 마음이 읽히는, 좀 더 좀 거창하게 말하면 그런 케이블인 것 같아요.
예, 예. 정확하신 것 같은데요. 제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저는 이게 최신 트렌드를 막 얼리 어댑터 이런 쪽은 아니거든요, 또.
그, 음, 저도 처, 처음부터 그런 케이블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예. 예, 예.
그 지난번에 영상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실질적인 리뷰 첫 편이었던 게이트 A와 C를 들으면서 제가 한 얘기가, 이거는 누가 들어도 이 회사의 제품이다라는 그런 일관성, 그 사운드 시그너처, 이게 나와야 되는데 이 집에 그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희망이 있고 가능성이 있는 케이블이라고 그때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나는데, 사장님이 담고자 하는 게 그게 반영이 돼서 생겨난 그런 어떤 사운드 시그너처 같아요.
네. 처음에는 뭐 이게 제 사운드인지 뭐 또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사실 저도 몰랐어요. 근데 반복해서 만들다 보니까 제 스타일이 고정이 됐고, 그 고정된 상태에서 또 발전하니까 결국은 지금 말씀하신 것 같은 그런 공통점들이 케이블마다 묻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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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이렇게 많이 설명, 그 할 얘기들은 참 많지만, 그 런던 오디오의 유 대표님은, 유종현 대표님은, 어, 어떤 면에서는 이렇게 무슨 오디오 제품을 만드는 건 한, 이 전체 유 대표님의 한 부분이고, 나머지 스토리들이 굉장히 많은 분이에요. 그 좀 다채롭게 사시는 분이라고 그럴까? 그게 그대로 나는 아직 나머지 이만큼이 있어. 그걸 내가 좀 더 보여줄 거야 라는 게 저는 거기까지 좀 보이거든요. 그런 게 케이블에서 느껴지는 그런 브랜드가 런던 오디오 같습니다. 자, 이제 뭐 이제 오디오 페어를 삼 일간의 전시 일정을 마감하고, 또 새 제품과 또 저희 다음 제품을 다른 다음 전시회나 행사에서 또 곧 뵙게 될 거고, 샘튜브는 샘튜브대로 또 런던 오디오 제품을 이렇게 예의주시하면서 <laughs> 신제품이 나오면 또 바로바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클래식하다고 저희 표현하지만 요새는 볼 수 없는, 여기 요새 보기 힘든 이런 그런 사운드를 가진 런던 오디오 다음 제품을 또 기대해 보면서 오늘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삼 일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조만간 또 뵙겠습니다.
예, 그렇게.
좋은 제품 만들어 주시고요.
예, 알겠습니다.
런던 오디오 화이팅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